하야 이하이. 네, 안녕하세요, 별성입니다. <coughs> 자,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 여러분들 제 전재산 3티였던 걸 다 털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건데, 피라미드 D 속성. 자, 하이에 끼는 건데, 여러분들 지금 하이 보시면은, 자, 하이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. 52, 51, 47 이거 대충 이상한 좀 안 좋은 것들 끼고 있었는데요. 여러분들께 이거를 또 보여드리려고 제가 또 돈 주고 샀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. 자, 이 해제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지금. 자, 여러분들 속성 분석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50이 떠주면 진짜 좋은 부분인데 갑니다. 자, 첫 번째 거. 오케이. 자, 완료 눌러주시고. 자, 150. 자, 60에서 150입니다. 60에서 150. 자, 두 번째 거! 아, 자, 완료했습니다. 아, 좀 100단위가 넘었으면 좋겠는데, 세 번째 거 완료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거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52와 상반되는 그의 이름은 138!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51과 상반되는 그의 이름은 73. 나쁩니다. 자, 우리 47과 상반되는 그의 이름은 85. 100 넘은 게 하나밖에 없네요. 100 넘은 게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. 138. 자, 이런 걸 해주면은 좋은 게 여러분들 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많이 낮은데? 중간에 거 많이 낮은데요, 님들? 자, 우리 지금까지 힘써줬던 우리 D송크 속성 랭크 C야. 수고했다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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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5 주라고? 미안하다, 꼈다. 아, 미안하다, 꼈다. 아예 돈만 날렸죠? 하는데 안에 조금 차이 있잖아. 138은 건졌잖아요, 님들. 자, 일단 녹화를 종료할게요. 바이바이 두바이.